안녕하세요.
홀어머니와 남동생을 위해서 일을 해야만 했고 고등학생이 되니 얼추 힘도 꽤 쓸 수 있어서 그때부터 새벽 시장을 돌며 얼음 배달을 시작했어요. 작은 수레를 끌고 다니며 열심히 다녔습니다. 제가 책이나 연필은 잘 못 다뤄도 바퀴가 달린 건 정말 기가 막히게 다뤘거든요. 수레도 끌어보고 자전거도 타보고 오토바이에 트럭에 버스까지 제 인생은 동그란 바퀴와 함께했습니다. 아무리 무겁고 힘든 물건도 바퀴만 있으면 슈퍼맨이 된 것처럼 움직이는 게 신기했습니다. 제 인생도 그런 바퀴 위에 싣고 싶더군요. 고등학교 때 얼음 배달로 시작한 일이 시간이 지나 이십 대 중반이 되면서 이제는 얼음이 아닌 냉장고도 옮기게 되었어요. 근데 뿌듯하거나 행복하진 않았습니다. 이상하게도 배달하는 물건이 무거워지는 만큼 제 인생도 어딘가 점점 무거워지더군요. 지나가는 길에 대학생들을 보면 마냥 부럽고 이십 대 청춘을 이렇게 지내는 게 맞나 싶고 그렇게 하루하루 무거워지던 제 삶에 동그란 바퀴 같은 여자가 찾아왔습니다. 얼굴도 동그랗고 어찌나 밝은지 그게 저의 첫사랑이자 첫 연애였습니다. 참 밝고 잘 웃는 사람이었습니다. 감정 표현도 어찌나 잘하는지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는 이야기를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저도 좋고 함께 행복해졌고요. 제가 하는 이야기는 뭐든지 믿고 늘 칭찬해주는 사람이었어요. 예전에는 신문이든 간판이든 한자가 많았는데 제 가방끈이 짧은 탓에 전혀 읽지 못했습니다. 근데 한 번은 그 사람이 저에게 길에 보이는 광고판을 가리키며 저에게 물어보더군요. 저는 순간 얼굴이 화끈거리며 엄청 당황했어요. 간판에 보이는 사람 표정과 배경들을 보며 어림짐작으로 그 뜻을 이야기해줬어요. 그러자 제 옆에서 손뼉을 치며 대단하다고 자기는 저 간판을 일 년 넘게 봐도 무슨 소린가 몰랐는데 이제야 알았다고 엄청 좋아하더군요. 그때부터 저에게 이것저것 질문을 하는데 저는 계속 어림짐작으로 이야기해줬습니다. 그럼 또 옆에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저보고 대단하다고 멋있다고 칭찬해줬어요. 제 짧은 가방끈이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고무줄처럼 쭉쭉 늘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팥으로 메주를 쏜다고 해도 제가 말하면 믿을 것 같은 더 맛있을 것 같다고 손뼉을 칠 듯한 천진난만하고 대책없이 밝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아무것도 부러울 게 없었습니다. 칭찬의 힘이 정말 대단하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정신없이 연애했고 제 나이 스물여덟 살이 되던 해에 스물다섯 살에 천진난만한 그 사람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때가 제 인생의 가장 행복했던 시기였어요. 마치 제 발에 바퀴가 달린 것처럼 무슨 일을 하든 어디를 가든 힘들지 않았습니다.
결혼 후 이 년이 지나 아내가 임신 소식을 알렸고 딸이었으면 좋겠다고 간절히 빌었는데 제 진심이 하늘에 닿았는지 세상 가장 이쁜 공주님이 태어났습니다. 그렇게 우리 세 식구 행복하게 지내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내 얼굴에 점점 그늘이 생겼습니다. 아내는 출산 후 육아 스트레스가 많아 보였어요. 늘 밖에 다니길 좋아했는데 아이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만 있고 그 당시 저는 아빠가 되었다는 생각에 더 무리해서 일하던 상황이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감정 표현을 잘하는 모습이 연애 때는 좋았는데 아내의 마음에 그늘이 생기고 나서는 주변 사람들에게 그늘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저도 체중이 오 킬로그램가 줄고 옆에서 아내와 함께 마음고생이 많았고요. 일을 줄이고 함께 나들이도 가며 노력도 했지만 아내는 더 이상 웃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울지도 않더군요. 표정도 사라지고 온기도 사라지고 그렇게 간신히 버티며 지내다가 어느 날 아내가 저에게 그러더군요. 행복하지 않다고 행복해지고 싶다고 했어요. 행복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무거운 뜻인 줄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게 경고인 줄도 몰랐네요. 어느 날부터인가 아내가 웃기 시작하길래 아내가 다시 예전처럼 돌아온 줄 알았습니다. 마음의 병이 다 치유되었나 싶었어요. 근데 역시나 다른 이유로 밝았던 거였네요. 그날도 아내를 위해 오는 길에 족발집에 들려 앞다리살을 사다가 왔어요. 그럼 더 좋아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정성껏 사들고 간 족발을 먹지도 못하고 아내는 가버렸네요. 저와 있으면 우울해서 미칠 것 같다고 행복해지고 싶다며 이혼하자고 하더군요. 그렇게 그 남자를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에 사는 남자라고 하면서 일 때문에 잠시 한국에 지내고 있었는데 그때 둘이 만났더라고요. 그 남자에게 미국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들었는지 잔뜩 기대에 부풀어 있더군요. 거기선 행복하게 지낼 것 같다고 했어요. 아무리 그래도 세 살짜리 아이를 놓고 바다 건너 다른 나라로 가버린다고 하는데 너무 황당해서 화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그땐 아내가 정신이 나간 건가 싶었고 헛소리를 뱉는 것 같았어요. 믿기 힘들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이혼 결정은 하지 못했고요. 근데 제 아내가 가버렸습니다. 보름 정도 지나서 아침에 눈을 떠보니 아내가 없어졌더군요. 정말 설마 하고 동네를 다 뒤져봤지만 흔적조차 없었네요. 처가에 연락해봐도 무슨 소리냐고 전혀 모르는 눈치였고요. 그렇게 하루아침에 아내가 가버렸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모든 걸 내려놓고 지냈어요. 아무런 의욕이 없었습니다. 본가에서 어머님이 찾아와 집안일을 해주시며 아이를 돌봐주셨어요. 저는 밖에 나가지도 않고 방에 박혀서 온종일 누워 있었습니다. 바퀴가 고장난 수레처럼 그렇게 멈춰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어머니가 방문을 벌컥 여시더니 제 옆에 아이를 눕혀놓으셨어요. 그때까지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몰랐습니다. 그날부터 아이와 함께 방에 누워 있었습니다. 한참 동안 심각하게 아이를 쳐다보고 있는데 이상하게도 아이도 저를 심각하게 보더군요. 그래서 이번엔 제가 억지로 웃음을 지으며 아이를 쳐다봤습니다. 그러자 아이도 웃더군요. 웃는 모습이 아내를 빼닮아서 그런지 갑자기 눈물이 났습니다. 그러자 아이도 똑같이 울기 시작했어요. 그 순간 등줄기에 뭔가 찌릿하면서 정신이 퍼뜩 드는데 전 곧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샤워부터 했습니다. 도망친 아내는 이제 그만 잊기로 했어요. 그날부터 머릿속엔 딸 생각만 하며 지냈습니다. 예전보다 더 열심히 일하기 시작했고 제 동생도 옆에서 많이 도와줬어요. 나중에는 동생과 함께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동생은 인테리어 하는 일을 했었는데 트럭을 끌고 다니며 함께 운영하기 시작했고 엄청 대박이 나진 않았지만 부족하지 않게 지낼 수 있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도 점점 크면서 함께 웃을 일이 늘었습니다. 그렇게 사 년이 지났을 때 아내가 찾아왔습니다. 살던 집은 그대로 지내고 있었거든요. 어느 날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뒤에서 누가 부르길래 누군가 하고 돌아보니 아내였습니다. 예전보다 더 밝아진 모습에 신수가 훤하더군요. 제 앞으로 슬금슬금 오더니 잘 지내냐고 묻는데 저는 듣지도 않고 그냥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날부터 아내는 계속 찾아왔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제 팔을 붙잡고 대뜸 저에게 시간이 얼마 없다고 입원해야 한다고 하더군요. 한국에 치료받으러 들어왔다고 하면서 자기랑 이야기 좀 하자고 하는 겁니다. 그 소리를 들으니 더는 무시할 수 없었네요. 그렇게 지난 일들을 듣게 되었어요. 아내가 만난 사람은 미국에서 술을 판다고 하길래 술집을 운영하는 줄 알았는데 그 나라는 술만 파는 가게가 따로 있다더군요. 그 당시 너무 답답하고 죽을 것 같아서 말도 못하고 나와버렸다고 미안하다고 하는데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이번에 유방암 치료를 받아야 할 것 같다고 벌 받는 것 같다면서 저를 보며 힘없이 웃는데 예전처럼 밝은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네요. 저보고 정말 미안하다면서 아이 얼굴을 한 번만 볼 수 없냐고 했습니다. 저도 언젠가 이런 일이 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동생하고 몇 번 이야기도 나눴고요. 그때마다 동생은 절대 보여주지 말라면서 그냥 엄마는 죽었다고 말하라고 나중에 아이가 더 크면 엄마 찾아간다며 서로 못 만나게 하라고 신신당부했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절대 못 보게 할 생각이었어요. 근데 암까지 걸려서 온 사람에게 그리 매정하게 잘라버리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아이를 데리고 근처 음식점에서 다시 만났고 그때가 제 딸이 초등학교 들어가기 직전이었는데 자기 엄마 얼굴을 보게 되었습니다. 동생은 그 소식을 듣고 저에게 찾아오더니 그럼 이번에 이혼이라도 확실히 매듭 지으라고 아직 둘이 이혼도 안 한 거 아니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다음날 아내를 만나 이야기를 했는데 치료 마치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간다는 소리에 알겠다고 그럼 이혼을 매듭짓자고 했습니다. 아내도 이혼을 염두에 두고 있었는지 위자료도 갖고 왔고 양육비는 나중에 다시 주겠다고 하길래 병원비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서 그러라고 했습니다. 어디 병원인지 얼마나 오래 치료받는지 그런 건 묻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로 서로 볼 일은 없었습니다. 저희 딸은 초등학교에 입학해서 학교 생활 잘하고 할머니 품에 자라서 버릇이 없을까 걱정했지만 친구들과 사이좋게 잘 지내는 것 같았어요. 점점 자라면 자랄수록 자기 엄마를 쏙 빼닮기 시작했는데 감정 표현도 잘하고 칭찬도 잘하고
안녕하세요.
그럴수록 저는 불안했어요. 저희 딸은 할머니랑 사이가 참 좋았습니다. 숙제하다 모르는 것이 있으면 할머니에게 가서 물어보고 우리 할머니는 모르는 게 없다며 손뼉을 치고 그래서 그런지 저희 어머니의 손녀 사랑이 엄청나셨어요. 중학교 갈 때까지 품에 꼭 끌어안고 주무셨으니까요. 근데 저희 딸아이가 중학교에 들어가자마자 어머니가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하셨어요. 병원에 입원해서 마지막 순간까지 손녀만 찾으셨습니다. 저희 딸도 학교 마치면 곧장 병원으로 가서 할머니 옆에 꼭 붙어 있었고요. 결국 어머니는 그 해를 넘기지 못하셨고 그때부터 자기 엄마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동생이 했던 말이 다 맞더군요. 데리고 와서 키워봐야 나중에 엄마 찾는다고 주변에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고 했는데 우리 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채워줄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전처가 다른 나라에 있어서 그 점은 내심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딸만 엄마를 찾는 게 아니라 엄마도 딸을 많이 찾더군요. 몇 년 만에 또다시 전처가 찾아왔습니다. 저희 딸이 고등학교에 막 들어갔을 때였는데 이번엔 절대 안 보여주려고 필사적으로 막았거든요. 근데 천륜을 어찌 막겠습니까? 그렇게 오랜 세월 서로 못 보고 지냈는데 단번에 알아보더군요. 딸아이 학교까지 어떻게 알고는 정문 앞에서 만났다고 하던데 그 소리를 듣자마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왠지 이번에도 하루아침에 저희 딸이 사라져버릴 것 같았어요. 역시나 전처가 아이 데리고 미국에서 잠시 지내면 어떨까 한다고 남들은 어학연수다 뭐다 비싼 돈 들어가면서 하는데 이거라도 딸에게 해주고 싶다고 이야기하자 옆에 있던 저희 딸이 엄청 좋아하는 겁니다. 미국 좋아하는 것도 지 엄마를 빼닮았더군요. 그날부터 저희 딸은 바람이 잔뜩 들어가서 난리도 아니었네요. 저는 그 모습을 보자 예전 전처가 바람나기 전 상황이 떠올랐습니다. 가지 말라고 붙잡고 싶었지만 마치 그때처럼 하루아침에 자기 엄마랑 떠나버릴 것 같았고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뒤 방학하자마자 저희 딸도 미국으로 갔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아무도 없더군요. 딸의 방에 혼자 들어가 한참을 울었습니다. 이러다가 미국에 눌러 산다고 하면 어쩌나 걱정이 말도 아니었네요.
그래도 저희 딸이 매일 전화를 해줘서 아침 아홉 시만 되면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때가 미국 시각으로 밤 여덟 시인데 자기 전에 꼭 저에게 전화를 걸었거든요. 그렇게 한 달 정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냈는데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더군요. 그때가 한국 시각으로 밤 아홉 시였는데 딱 봐도 국제전화 같아서 뭔가 이상하더군요. 서둘러 받아보니 딸의 목소리가 아니었고 전처가 저에게 전화를 한 거였어요. 순간 걱정이 되어 무슨 일이냐고 했더니 역시나 딸 이야기를 하더군요. 딸이 여기 생활을 너무 좋아한다고 학교도 옮기고 싶어하는 눈치라면서 전학시키는 이야기를 저에게 묻더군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마치 예전처럼 등줄기가 순간 찌릿했습니다. 도저히 가만히 있기 힘들었어요. 다음날 아침에 딸과 통화하면서 거기 생활은 마음에 드냐고 여러 번 물어봤는데 딸은 신기하긴 한데 불편하기도 하다면서 엄청 좋아하는 것 같진 않았어요. 그렇다고 제가 먼저 전학 이야기를 꺼낼 수도 없었습니다. 혼자 속으로 걱정만 하며 지내고 있는데 며칠 뒤 다시 전처에게 연락이 오더니 전학 이야기를 저에게 하더군요. 저는 듣자마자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절대 안 된다고 단칼에 잘랐어요. 제가 언성을 높이자 전처는 갑자기 웃으며 뭐가 되었든 빨리 결정하라고 방학 끝나기 전에 결정해야 한다고 재촉했어요. 그 이야기까지 들으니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기분 같아서는 헤엄이라도 쳐서 지금 당장이라도 보러 가고 싶었습니다. 동생에게 이 이야기를 하니 아니 무슨 거기가 일본이나 중국도 아니고 열세 시간이 걸리는 곳인데 비행기 표값만 해도 몇백씩 나간다고 하면서 딸하고 더 통화해보고 생각하라는 겁니다. 아무리 봐도 이상하다고 딸이 괜찮다고 하는데 전처가 혼자 저러는 게 말이 안 된다고 했어요. 근데 솔직히 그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혼한 부부 사정을 동생이 어찌 알겠나 싶어서 그날로 출국하는 준비를 하기 시작했고 딸에게도 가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뭐하러 여기까지 오냐며 이번에도 말리더군요. 그렇게 태어나서 처음 비행기도 타봤네요. 공항에서 전처를 만나 함께 차를 타고 갔어요. 전처는 자기 남편에게 미리 이야기를 했다면서 잠시 집에 들렀다가 가라고 하더군요. 외국이고 뭐고 눈에 들어오는 것도 없었고 머릿속엔 온통 딸 생각만 가득했어요. 그렇게 도착한 집은 제 예상과 많이 달랐어요. 건물도 많이 허름했고 길거리도 지저분했습니다. 영화에서 보던 그런 동네가 아니었어요. 그런 곳에서 지냈을 딸을 생각하니 답답하더군요. 전처가 지내는 집에 들어가 보니 말이 아파트지 그냥 원룸 같았네요. 거실과 주방은 붙어있고 방이 두 개가 있긴 했는데 작은 방은 거의 눕기도 힘들 정도로 비좁아 보였습니다. 전처는 그런 제 표정을 보고는 계속 저에게 보이기엔 그렇지 집값은 비싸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딸은 언제 들어오냐고 물어봤더니 아직 시간 여유가 있다고 편히 쉬라고 하는데 분위기가 좀 이상했습니다. 저보고 하나도 늙지 않았다고 하면서 예전 모습 그대로라고 되지도 않는 칭찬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런 모습도 너무 불편했습니다. 예전 연애 시절 이야기를 하면서 그때 제가 참 멋있었다, 똑똑했다고 끊임없이 제 칭찬만 하더군요. 그러다 갑자기 한국이 그립다고 가족들도 보고 싶다고 그러는데 딸 때문에 와보라고 불러놓고는 딸 이야기는 한마디도 하지 않더군요. 두 시간 뒤 저희 딸이 집에 들어왔고 다행히 딸의 표정은 밝아 보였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달려와 안기는데 그제야 마음이 놓이더군요. 뒤에서 전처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솔직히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딸만 쳐다보느라 정신이 없었거든요. 어딜 다녀왔냐고 물어보니 그새 친구가 생겼는지 한국 유학생 언니들하고 구경 갔다 왔다면서 거기서 찍은 사진들을 저에게 보여주더군요. 재밌게 잘 지내는 것 같아 안심도 되었지만 전학 문제가 계속 걸렸습니다. 웬만하면 이번에 딸이랑 함께 귀국하려고 했어요. 그날 전처 자동차를 타고 외식을 했습니다. 정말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군요. 자동차가 없으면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말이 안 통하니 음식 주문도 못했고요. 그때마다 전처가 옆에서 이것저것 챙겨주는데 처음엔 고맙다가 나중엔 부담스러웠어요. 저보고 계속 자기 남편은 다음 주에나 온다면서 뭐하러 아깝게 숙소를 잡냐고 했지만 도저히 그건 아닌 것 같아 근처에 숙소도 하나 잡았습니다. 딸과 그 숙소에서 지냈고 전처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제 옆에 붙어 있었어요. 오지 말라고 딱 끊어버리고 싶다가도 저 혼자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말도 안 통하고 엄청 답답하더군요. 그때 처음으로 괜히 왔나 싶은 생각이 들었네요. 전처는 계속 예전 이야기를 꺼내면서 그때 참 행복했었다고 요즘은 그때가 그립다고 하는데 저는 최대한 모른 척 듣지 않고 있었습니다. 딸은 뭐가 그리 바쁜지 저에게 카드 받아다가 이곳저곳 다니는 것 같았어요. 저는 시차 때문에 낮에 자고 밤에 일어나고 그랬고요. 딸을 데리고 귀국해야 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꺼낼 틈도 없었어요. 시차만 좀 잡히면 그때 딸아이랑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했어요. 그렇게 삼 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낮에 늘어지게 자고 밤에 깨어있는데 무슨 일인지 저희 딸은 안 자고 짐가방을 싸고 있더군요. 그래서 뭐하고 있냐고 딸을 불러보니 갑자기 저에게 짐을 싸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딸이 제 짐가방을 싸기 시작했어요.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습니다. 이 시간에 어딜 가냐고 물어보니 이따가 첫 비행기로 한국으로 간다고 비행기표도 다 사놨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엄마에게 이야기는 했냐고 핸드폰을 꺼내려고 하는데 딸이 제 팔을 잡더니 엄마에겐 말하지 말고 가자고 나중에 한국에 가서 연락하면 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이야기는 해주고 가야 하는 게 맞는 거 아니냐고 했는데 갑자기 딸이 저에게 엄마 아빠 다시 합칠 거냐고 물어봤어요. 그건 대체 무슨 소리냐고 제가 되물었습니다. 딸은 시계를 보자마자 짐가방을 끌고 제 손목을 잡더니 밖으로 끌고 나왔어요. 숙소 앞에 도착해보니 어떤 모르는 여학생이 자동차 안에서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그 차를 타고 공항으로 갔고 짐가방을 맡기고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 딸이 저에게 이야기해 주더군요. 이번에 미국 들어와서 엄마와 같이 산다는 남자를 한 번도 못 봤다고, 그리고 집에 사진도 한 장 없었다고 했어요. 저는 사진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도 못 봤는데 딸은 집에 가자마자 그것부터 먼저 확인해 봤더군요. 그러다 갑자기 제가 비행기 타고 온다고 하길래 그것도 너무 이상해서 하루는 몸이 안 좋다고 하고는 온종일 방에 누워있다가 그날 전처가 통화하는 내용을 들었다고 했어요. 이번에 전 남편이 오면 잘 이야기해서 한국으로 돌아가겠다고 걱정 말라고 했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자리 잡히면 그때 들어오라고 마지막에 크리스라고 이야기하며 끊었는데 너무 찜찜하고 이상한 기분이 들었대요. 그래서 제가 오자마자 저에게 카드 받아다가 비행기표를 미리 사놨던 거고요. 근데 저는 크리스가 누군지 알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병원 때문에 한국에 왔다고 했을 때 그때 그 이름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전처의 남편 이름이었어요. 그 이야기를 들으니 화가 치밀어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것 때문에 저한테 엉겨붙고 예전에 행복했다는 소리를 했던 거였어요. 말 한마디 안 통하는 곳에 불러다 놓고 작정하고 구워 삶을 생각이었나 봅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전처에게 의지해야 했고 그런 핑계로 온종일 붙어 지냈으니까요. 생활이 힘들어 보이긴 했는데 전 남편에게 달라붙을 정도인지는 전혀 몰랐네요. 딸은 제 표정을 보자마자 걱정이 되었는지 괜히 자기 때문에 합치지 말라면서 아빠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누구보다 더 잘한다며 제 손을 잡더군요. 그때 확실히 알게 되었어요. 딸이 전학을 원한다는 이야기도 다 거짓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무 이야기도 하지 않고 딸과 함께 귀국했습니다. 도착해서 핸드폰을 켜보니 곧장 전화가 한 통 오더군요. 전처였습니다. 제가 받자마자 지금 어디냐며 다급하게 물어봤고 그래서 지금 한국에 도착했다고 이야기했어요. 전처는 한동안 아무 말이 없더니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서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왜 말도 없이 둘이서 귀국했냐고, 한 달 동안 데려다가 돌봐줬는데 인사도 없이 가냐고 소리를 지르더군요. 얼마나 크게 질렀는지 옆에 있던 딸도 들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다 이야기했어요. 고작 한 달 갖고 그게 엄마가 할 소리냐고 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딸이 제 전화기를 뺐더니 엄마도 예전에 나 버리고 갔으면서 화낼 자격이 있냐며 소리치더군요. 그리고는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렇게 딸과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뒤로 딸은 엄마를 찾지 않았어요. 그러다 최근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는데 전처였습니다. 이번에 귀국했다고 하면서 저보고 한번 만나자고 하더군요. 그래서 단칼에 싫다고 잘라버렸습니다. 당신과 함께 있으면 행복하지가 않아서 다시는 얼굴 보기 싫다고 연락도 하지 말라고 끊어버렸어요. 크리스랑 알아서 잘 지내라고 해줬습니다. 전처는 그 뒤로 어떤 연락도 없었네요. 이제야 저도 속이 좀 후련했습니다. 저는 요즘 딸과 함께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릴 땐 엄마를 많이 닮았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더 커가면서 저랑 많이 비슷하더군요. 딸이 작년에 자동차 면허를 준비한다길래 운전하는 걸 가르쳐봤는데 어찌나 잘하는지 저처럼 바퀴 달린 거랑 친한 것 같았네요. 전처 소식은 그 뒤로 못 들었습니다. 어디선가 행복을 찾아가며 알아서 지내겠죠. 그날 이후로 연락처도 바꿔버렸고 살던 곳도 동생네 근처로 이사갔거든요. 이제 지난 일은 다 잊어버리고 제 딸과 함께 더 행복하게 지낼 겁니다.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딸을 위해서 전처에게 보낸 아버지의 마음도 너무 아름답고 그런 아빠를 걱정하는 따님의 마음 씀씀이도 따뜻하네요. 앞으로는 더 행복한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썰대표였습니다.
안녕하세요.